인공지능 투자, 과연 믿어도 괜찮을까요? 시니어 투자자들이 간과하는 치명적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인공지능 투자, 과연 믿어도 괜찮을까요? 시니어 투자자들이 간과하는 치명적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수십 년간 소중히 쌓아올린 여러분의 자산, 과연 인공지능의 손에 온전히 맡겨도 정말 괜찮은 걸까요? 로봇 투자라는 달콤한 유혹의 이면에는 우리 시니어 투자자들이 미처 헤아리지 못하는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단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최신 기술의 현란한 미명 아래 우리 시니어 세대의 고유한 상황과 절실한 필요가 자칫 간과될 수도 있다는 점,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사실이죠. 오늘 이 시간, 겉으로 보이는 편리함 너머의 본질적인 질문들을 함께 던져보며 진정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투자 지혜는 무엇인지 깊이 있게 탐구해보는 의미 있는 여정을 시작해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펼쳐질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신다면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한 금융시장 속에서 길을 잃지 않을 든든하고 현명한 나침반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 세상은 그야말로 인공지능 투자, 즉 로봇 어드바이저의 시대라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니죠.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 새로운 기술에 뜨거운 기대감을 걸고 심지어는 맹신에 가까운 신뢰를 보내기도 합니다. 복잡한 시장 분석에 골머리를 앓거나 어떤 종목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할 필요 없이 인공지능이 알아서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주고 심지어 주기적으로 관리까지 해준다고 하니 얼마나 매력적인가요? 번거로운 과정 없이 클릭 몇 번으로 간편하게 투자를 시작할 수 있고 고액의 수수료를 지불해야 하는 기존의 전문가 자문 서비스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고도화된 데이터 기반의 전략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은 분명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현란한 그래프와 정교한 알고리즘이 쉴 새 없이 움직이는 스마트폰 화면을 보며 마치 첨단 기술이 나의 노후를 완벽하게 책임져 줄 것 같은 막연한 희망을 품게 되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투자자들에게는 더욱 솔깃한 제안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은퇴 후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매일같이 급변하는 시장 상황을 일일이 쫓아가며 분석하고 공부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정보를 믿어야 할지 갈피를 잡기조차 힘들 때가 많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젠 로봇이 다 알아서 해주니 마음 편히 은퇴 생활에 집중할 수 있겠다며 안도감을 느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편리함과 기대감의 뒤편에는 왠지 모를 불안감과 해소되지 않는 궁금증이 스멀스멀 피어오르지 않으신가요? 과연 이 차가운 기계가 나의 인생 목표와 나의 소중한 자산을 정말 제대로 이해하고 나에게 꼭 맞는 방식으로 관리해줄 수 있을까요? 로봇 어드바이저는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과거의 패턴을 학습하며 합리적인 투자 결정을 내린다고 합니다.
인간의 감정적인 판단 오류를 최소화하고 오직 객관적인 지표와 확률에 따라 움직이니 기존의 투자 방식보다 더 믿음직스러워 보이기도 하는 게 사실이죠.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로봇이 아무리 똑똑하고 데이터에 능하다 한들 과연 우리 시니어 투자자들만의 특별한 상황과 깊은 속사정을 전부 헤아릴 수 있을까요? 단순히 돈을 불리는 것을 넘어 은퇴 후 자본을 안전하게 보존하면서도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야 하는 절실한 목표, 혹은 사랑하는 자녀에게 물려줄 상속 자산을 손실 없이 안전하게 지키고 현명하게 불려야 하는 막중한 책임감 같은 것 말입니다. 로봇 투자의 일반적인 접근 방식은 종종 젊은 세대의 투자 목표, 즉 공격적인 성장률을 추구하는 전략에 더 가깝게 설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장 변동성에 크게 노출되더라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전제 아래 말이죠. 하지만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는 시장이 크게 하락했을 때 그 손실을 만회하고 자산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습니다. 젊은 투자자들처럼 몇 년, 몇십 년을 기다릴 수 있는 물리적인 여유가 많지 않다는 이야기죠. 이런 상황에서 로봇의 냉철한 데이터 분석만이 과연 최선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급변하는 주식시장 차트 앞에서 느끼는 당혹감, 은퇴 후에 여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꿈꾸지만 불안한 투자 현황판 앞에서 흔들리는 마음은 로봇이 결코 알 수 없는 우리만의 지극히 인간적인 감정일 겁니다. 로봇은 오직 숫자를 보고 움직이지만 우리는 숫자를 넘어 삶의 질과 마음의 평안을 추구합니다. 자산 증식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밤잠 설치지 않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마음의 평화와 안정감 아닐까요? 로봇은 우리의 심리적 취약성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단지 복잡한 알고리즘과 확률에 기반해 움직일 뿐이죠. 시장이 예상치 못하게 요동칠 때 로봇은 그저 계획대로 진행 중입니다. 라고 무미건조하게 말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자칫하면 밤잠을 설치며 혹시 모를 손실에 대한 걱정으로 노심초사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차가운 데이터와 인간의 따뜻한 손길, 그리고 깊이 있는 이해 사이에는 분명하고도 넓은 간극이 존재합니다. 우리의 투자 여정은 단순히 수익률이라는 숫자를 쫓는 게임이 아니라 우리 삶의 중요한 가치와 철학을 담는 과정이라는 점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차가운 데이터와 인간의 따뜻한 손길, 그리고 깊이 있는 이해 사이에는 분명하고도 넓은 간극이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죠. 우리의 투자 여정은 단순히 수익률이라는 숫자를 쫓는 게임이 아니라 우리 삶의 중요한 가치와 철학을 담는 과정이라는 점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로봇이 보지 못하는 우리 시니어 투자자들만의 맹점을 정확히 이해하고 이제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투자의 나침반을 재정비할 때가 아닐까요? 복잡한 시장의 파도 속에서 시니어 투자자들을 위한 든든한 등대 역할을 해줄 주식 선택의 원칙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단순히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할까 하는 막연한 질문을 넘어 어떤 관점과 기준으로 주식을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얻게 되실 겁니다. 첫째는 바로 배당 투자입니다. 매년 꾸준히 기업 이익의 일부를 현금으로 돌려받는 배당은 마치 안정적인 연금처럼 우리에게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을 선사하죠. 은퇴 후 생활비를 충당하거나 급작스러운 지출에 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그저 숫자가 아니라 우리 삶의 실질적인 여유와 직결되는 부분일 겁니다. 둘째는 가치 투자의 지혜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시장의 단기적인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하는 방식인데요. 마치 겉모습은 화려하지 않아도 속은 꽉 찬 보석을 알아보는 안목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재무구조와 경쟁력을 갖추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을 찾아내어 장기적으로 동행하는 것이죠. 이러한 기업들은 급작스러운 시장 변동에도 비교적 흔들림이 덜해 우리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셋째로는 방어적인 산업군에 주목하는 전략입니다. 경기가 좋든 나쁘든 사람들이 늘 사용해야만 하는 필수 소비재나 유틸리티, 통신 같은 산업군이 대표적이죠. 마치 폭풍우 속에서도 굳건히 제자리를 지키는 큰 나무처럼 이러한 기업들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을 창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불안정한 시기에도 우리 포트폴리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 셈입니다. 넷째, 장기적인 기업 가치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니어 투자자들에게는 몇 년 안에 큰 수익을 내는 것보다 오랜 시간 동안 자산이 우상향하며 안정적으로 불어나는 것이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기업의 현재 가치뿐만 아니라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는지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통찰이 필요하죠. 물론 이러한 원칙들을 적용할 때 기술을 완전히 배제하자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히려 현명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로봇은 방대한 데이터를 빠르게 분석하고 우리의 투자 결정을 보조하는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종적인 판단과 방향키는 언제나 우리의 손에 있어야 합니다. 로봇의 분석 결과를 맹신하기보다는 우리의 고유한 재정 목표와 심리적 안정감을 우선순위에 두고 정보의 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현명하게 걸러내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이제 이러한 원칙들을 바탕으로 흔들림 없는 투자와 평화로운 노년을 위한 우리만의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설계하고 유지해야 할지 구체적인 방향성을 함께 모색해 볼까요?
단순히 수익률이라는 숫자를 쫓는 것을 넘어 우리의 자산이 지속 가능하고 우리 마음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안정감을 최우선으로 하는 접근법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투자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필요한 오류를 줄이고 단기적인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으며 장기적인 관점을 굳건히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합니다. 마치 튼튼한 뿌리를 내린 나무처럼 쉽게 흔들리지 않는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이죠. 고요하게 흐르는 강물처럼 평온한 마음으로 우리의 투자 여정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 네, 고요하게 흐르는 강물처럼 평온한 마음으로 우리의 투자 여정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단순히 숫자를 쫓는 경쟁에서 벗어나 우리 삶의 진정한 가치를 지키는 투자 철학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복잡한 시장의 소음 속에서 길을 잃었던 시니어 투자자들이 마침내 자신들의 삶의 단계와 목표에 꼭 맞는 인간적인 지혜와 본질적인 투자 원칙이라는 든든한 나침반을 찾아내는 순간입니다. 이 깨달음은 마치 어두운 밤바다를 헤매다 등대의 불빛을 만난 것처럼 깊은 안도감과 명료함을 선사해 줄 것입니다. 우리는 로봇 투자가 제시하는 겉으로만 번지르르한 편리함 너머를 보게 됩니다. 화려한 알고리즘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자산을 오랫동안 지켜줄 튼튼한 기반을 다지는 데 집중하는 것이죠. 결국 투자는 그저 수익률이라는 차가운 숫자를 쫓는 게임이 아니라 우리 삶의 철학을 담아내는 과정임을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특히 시니어 투자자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은퇴 후의 삶을 위한 자산은 단순히 불어나는 재산이 아니라 평화롭고 안정적인 노년을 위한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야 하니까요. 이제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내 삶을 지켜내고 내가 원하는 노년의 모습을 현실로 만들어줄 진정한 가치 투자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급변하는 금융기술의 홍수 속에서 어떤 투자가 현명한 길인지 혼란스러워했죠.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물결 앞에서 우리의 전통적인 투자 방식이 구시대적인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변치 않는 투자 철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됩니다. 기술은 분명 강력한 도구이지만 그 도구를 어떻게 사용할지는 결국 우리의 몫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시니어 투자자 여러분이 자신만의 확고한 기준을 가지고 현명한 투자를 이어갈 수 있도록 이 이야기가 작은 용기와 지혜를 전해드렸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본질적인 목표와 원칙을 잊지 않는다면 어떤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더라도 흔들림 없이 우리의 길을 갈 수 있을 겁니다.
마치 노련한 선장이 거친 파도 속에서도 침착하게 항로를 지켜나가듯 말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단기적인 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꿰뚫어보는 안목을 갖게 되었죠. 배당 투자를 통해 꾸준한 현금 흐름을 확보하고 가치 투자의 원칙에 따라 저평가된 우량 기업을 발굴하며 필수 소비재나 유틸리티처럼 안정적인 방어 산업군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 이 모든 것이 시니어 투자자 여러분의 안정적인 노년 계획과 부합하는 가장 현명한 주식 선택의 핵심 원칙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원칙들은 단순히 주식 종목을 고르는 기술적인 문제를 넘어섭니다. 이는 곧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길 것인가에 대한 깊은 성찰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니어의 투자 목표는 젊은 세대와는 확연히 다르죠. 공격적인 성장보다는 자산의 보존과 안정적인 현금 흐름 창출이 우선시되어야 합니다. 로봇 투자가 미처 헤아리지 못했던 이러한 인간적인 목표와 감정적인 안정감이야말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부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제는 어지러운 정보의 바다에서 헤매지 않고 하나의 명확한 빗줄기를 따라갈 수 있게 되셨을 겁니다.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 하나의 완전한 그림을 이루듯 우리의 투자 전략도 그렇게 명료해지는 순간이죠. 안정적으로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기업들의 굳건한 모습, 마치 견고한 공장이나 필수적인 인프라처럼 우리의 삶을 든든하게 받쳐줄 기업들을 찾아내는 여정. 그리고 돋보기로 차분하게 기업 보고서를 들여다보며 그 가치를 확인하는 모습은 이제 우리에게 더 이상 어렵거나 두려운 일이 아닐 겁니다. 오히려 깊은 통찰과 확신을 주는 즐거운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투자는 숫자의 게임이 아닌 우리 삶의 철학을 담는 과정입니다. 특히 시니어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든든한 이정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에서 제시된 원칙들을 바탕으로 다음 이야기에서는 시니어 투자자들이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자산 배분 전략과 포트폴리오 구성 사례를 더욱 깊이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